이천이십사 년 칠월 육 일 나스닥과 나스닥 선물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나스닥과 나스닥 선물은 삼각형이라고 불리는 중력을 거스르고 있습니다. 삼각형이 왜 중력인가 하면 A, B, C, D, E 이런 수렴형 삼각형은 올라가는 힘이 올라가면 안 돼 하고 누르고 또 올라가려고 했는데 눌러서 마지막으로 올라갔다가 밑으로 내려가게 되는, 내리는 힘이 더 강한 경우에 생기는 중력입니다. 그러니까 싸우는 거죠. 올라가는 힘과 내려가는 힘이 거의 팽팽하게 팽팽하게 싸울 때 나타나는 모습이 수렴형 삼각형이고요. 그 반면에 확산형은 올라갈래 안 돼, 올라갈래 안 돼, 그래도 올라갈래 하고 올라가다가 올라가는 애가 조금 더 힘이 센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힘이 팽팽한 상태에서 결국은 떨어지게 되는, 그거를 확산형 삼각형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 확산형 중에서 일부 독특한 애가 있습니다. 그게 오연장 터미널인데요. 올라갈래? 안 돼. 올라갈래? 안 돼. 했는데 다시 올라갈래? 안 돼. 올라갈래? 안 돼. 또 올라갈래? 안 돼. 또 올라갈래? 안 돼. 올라갈래? 하고 올라가는 게 오연장입니다. 오연장, 여기 보시면 연장에 한번 연장됐고 또 연장에 또 한번 연장됐고 여기 또 연장에 또 연장이 되고 이렇게 올라가는 게 연장 터미널입니다. 힘이 비슷한 줄 알았는데 계속 한쪽이 우세하면서 밀려 올라가는 게 연장이거든요. 그거는 이해가 가요. 한쪽이 계속 힘이 우세하니까 계속 밀어 올리는 거죠. 그런데 삼각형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삼각형은 양쪽의 힘이 팽팽합니다. 그래서 결국 확산형이든 수렴형이든 그 뒤에는 올라가던 힘이 반대로 움직이게 되어 있는 게 삼각형입니다. 올라가던 게 반대로 밑으로 내려가는 게. 근데 못 올라가고 내려오느냐, 그게 수렴형. 그래도 한번 밀어 올렸다가 내려오느냐, 그게 확산형. 둘 다 삼각형은 파동의 막바지에 나오는 겁니다. 힘이 다 이제 올리는 힘, 내리는 힘이 처음에는 올리는 애가 계속 힘이 좋다가 막판 가면 힘이 빠지니까 밀렸다가 밀렸다가 그래도 한 번 더 분출을 하고 내리는 게 확산. 그거를 못 밀고 계속 팽팽하게 있다가 가다가 내려오는 게 수렴. 그 차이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 나스닥은 여기 삼각형, 여기 지금 오연장 터미널도 아니에요. 삼각형을 만들고 나서 연장을 했거든요. 그 연장한 파동에 또 삼각형을 또 만들었습니다. 여기 지금 삼각형을 만들었는데 이 파동이 오연장이 되었냐? 그러면 이해를 하죠. 근데 오연장이 안 됐습니다. 오연장이 됐던 거는 이때입니다. 이때 보시면 오연장 터미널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올렸다가 A, W, X, Y로 지금 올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파동이 마감되면 마감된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이 파동을 마감을 하지 않고 계속 지금 연장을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마지막 파동, 이 터미널에 대한 마감으로 큰 삼각형을 그리고 있습니다. 삼각형이 좀 커요. 여기 더블유엑스와이로 올려, 올려가지고 A, B, C, D, E로 올렸거든요. 그러면 그 뒤에 고점을 갱신하는 게 나오면 이 파동과 이 파동은 삼각형의 내부 파동이 되는 거죠. 이제 많이들 아실 겁니다. W, X, Y가 삼각형, 그리고 한 번 더 고갱 A, B, C 하면 얘하고 얘는 분리된다. 그죠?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삼각형 A, B, C, 여기 지금 고점 갱신했거든요. C, 그 다음에 D, E 올리고 있는데 이 연장 파동 무지하게 많아요. 근데 이걸 다 마감할런지 안 할런지는 모르겠습니다. 연장 파동이 많이 있고 마감이 안 된 연장 파동이 많은데 되돌림이 지금 현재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이 파동을 가지고 계속 또 울고 먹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삼각형이 크게 만들어졌다. 지금 A, B, C, D, E로 만들어졌다. 그러면 이 삼각형이 파동에 이제 마감을 가져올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이 파동, 연장 파동 가지고 더 연장에 연장을 또 울고 먹을 수는 있습니다. 그거는 또 상황에 따라서 다르겠죠. 지금 파동의 법칙을 계속 이 삼각형의 중력을 거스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어떤 상황을 만들어 갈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현재 삼각형이 크게 만들어지고 있다. 오연장 터미널은 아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이 파동 가지고 더 시간을 끈 다음에 마감이 되면, 자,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연장 파동이 점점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힘과 위에서 내리는 힘, 그것들이 점점 만나다 보면 오른쪽으로 점점 이렇게 기울게 됩니다. 파동이. 그러다 보면은 힘이 빠지는 타이밍이 올 겁니다. 올 수밖에 없죠. 계속 올라갈 수는 없으니까요. 아무리 신고가라서 무주공산 그냥 맘대로 그냥 해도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자연의 법칙은 그렇게 내버려 두질 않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나스닥은 현재 A, B, C, D, E의 과정을 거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 예전에 한번 얘기 드렸던 그 파동, 여기까지 A가 되는 거죠. B, 그 다음에 C, 그 다음에 D 내려와야죠, 여기. 그래서 얘를 만나야 됩니다. E로 한 번 더 올릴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힘이 있으면. 그러면 힘이 없으면, 힘이 없으면 어떻게 되느냐? 힘이 없으면 A, B, C, D, E인 거죠. 근데 그러면 얘가 힘이 있는지 없는지 그걸 미리 알 수는 없냐? 미리 알 수 없습니다. 삼각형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카운팅을 해도 아무 문제가 없죠. 전에는 이렇게 카운팅을 했습니다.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힘이 셀 줄 몰랐죠. 내렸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는 생각을 안 했는데 이 파동이 아니고 힘이 좋다, 그리고 일사불란하게 움직인다. 그러면 여기 A, B, C, D, E로 움직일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이제 그랬을 경우에 여기서 또 한 번 더 오연장을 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저희는 한번 또 챙겨봐야죠. 자, 이제 넘겼습니다. 일 대일을 넘겼죠. 이 큰 파동 일, 이, 삼, 사 하고 오로 올리는 이 큰 파동을 다시 들어 올릴 수 있는 힘이 있다면 이 파동은 연장이 됩니다. 연장 준비를 마친 거죠. 일, 이, 삼, 사, 오를. 그러면 올 연말까지 계속 끌어올리는 거 문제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큰 오연장 터미널은 유지하기가 참 힘듭니다. 너무 크잖아요. 그러면 이게 내려오는 거 절반 내려와야 되고, 절반 내려왔다가 이 절반 내려오는 건 이 전체 절반이거든요.
이 절반 내려왔다가 다시 이제 오파를 시작하는 거죠. 일, 이, 삼, 사, 오 하면서 연장을 하면서 연말까지 계속 올릴 수가 있습니다. 힘이 있다면. 근데 지금까지 보니까 힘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올린 파동의 절반 어디까지 올릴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제 오파가 거의 다 끝나간다고 치, 보면 이 절반을 또 올릴 수가 있거든요. 자, 이제 그러면 이 정도로 올렸다고 치면 조금만 더 올렸다. 이공오칠삼 정도까지만 올렸다. 그리고 절반을 되돌린다 그러면 영 점 오가 여기인데 여기 영 점 오를 넘어서 여기 고점만 만나면 일, 이, 삼, 사, 오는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또 계속 이제 올릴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막 미친 듯이 내려온다고 해서 이제 파동 다 끝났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죠. 보통은 이 정도의 크기를 감당을 못합니다. 오연장 터미널을 일, 이, 삼, 사 했다가 오를 들어 올리는 그거를 감당을 할 수가 없는데 지금 현재 나스닥은 나스닥을 움직이는 힘은 이거를 감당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 파동이 되돌림이 왔다가 올라가면 이 되돌림은 여기서 A, B, C, D, E로 끝나고 내려오는 파동이 아니고 일, 이, 삼, 사에 해당하는 되돌림일 가능성이 큰 거죠. 그래서 그 이 사파가 되고 나면 다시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파동이기 때문에 그 점은 염두에 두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나스닥은 이미 괴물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나스닥 선물 보시겠습니다. 나스닥 선물도 큰 이변이 없는 한 파동을 마감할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여기 파동 지금 진행하면서 여기 일, 이, 삼, 사, 오로 진행하거든요. C파로 올렸는데 올린 파동을 계속 연장을 하고 있습니다. 연장을 하는데 여기서도 마지막에도 더블유엑스와이로 A, B, C로 만들고 있어요. A, B, C로 만들고 지금 일, 이, 삼, 사, 오를 진행을 하는데 만약에 이게 void가 돼도 void가 되더라도 void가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으면 이 오 번 파동의 저점을 치고 내려오지 않으면 void가 안 되거든요. 그러면 계속 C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연장 파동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얘가 진행을 하면 만약 여기서 마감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이 파동 마감되었고요. 그러면 이 파동 마감되었기 때문에 연장 파동이 아직 한 개, 두 개가 더 남아 있는 거죠. 그래서 되돌림 왔다가 또 고갱하고 또 되돌림 왔다가 또 한 번 더 고갱을 해야 이 파동이 마감이 됩니다. 아직까지 선물도 파동의 여유가 아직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선물 파동은 나스닥하고 같으냐? 조금 다릅니다. 그 다른 게 어떻게 다른지 잠깐 보시겠습니다. 선물은 여기 앞에서 리딩을 하나 땡겨 올렸어요. 여기 일, 이, 삼, 사, 오, 오 파 중에 리딩을 하나 땡긴 상태고 여기가 에이비씨로 올렸거든요. 그래서 이게 더블유엑스와이로 이게 한 파동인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이 파동을 한 파동으로 안 만들고 진행을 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마감을 하기 위해서. 마감을 할 때 이게 리딩이 A, 그 다음에 여기가 B, 하고 C를 얘네가 이게 에이비씨를 일, 이, 삼, 사, 오로 나스닥하고 같은 방식으로 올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전체 파동이 A, B, C로 마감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올려도 아무 문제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확인을 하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 파, 그 다음에 이 파, 정확하게 찍기가 힘드니까 여기로 찍을게요. 그러면 일 대일 구간을 차고 넘치게 올렸습니다. 그러면 내려오는 파동이 여기까지만 내려와서 여기 고점만 찍어도 영 점 오 되돌리면 충분할 것 같거든요. 네, 얘만 만나면 영 점 오 되돌리면 충분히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이, 삼, 사, 오의 터미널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선물도 파동 진행으로 봤을 때 연말까지 계속 이 추세를 끌고 가는데 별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면 여기 끝나고 파동 마치고 나서 되돌림 올 때, 내려올 때 전체 파동이 끝난 게 아니라 다시 올라갈 파동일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여기 이 leading diagonal, 이 파동은 삼각형의 한 파동을 구성하는데 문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같이 구성합니다. 얘가 파동이 되려면, 삼각형 하나가 되려면 더블유, 엑스, 와이로 여기까지가 하나가 돼야 되는데, 그랬을 경우에 A, B, C, D 하면 이게 오연장이 안 됩니다. 그러면 올라가면 이제 맞춰야 됩니다. 올리는데 한계가 있는 거죠. 오연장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오연장으로 진행을 한다면 아마도 얘는 일, 이, 삼, 사, 오로 진행을 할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이 파동 마치고 내려오는 파동은 이제 파동 다 끝나고 내려오는 게 아니라 사 파, 오연장 터미널에 사 파일 가능성이 크고 그 다음에 오 파가 올라갈 가능성이 커 보인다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나스닥과 나스닥 선물은 파동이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삼 파를 만들어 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파동이 진행이 될 때 만약에 떨어지는 파동이 나오면 그 파동은 끝나고 나, 내려오는 파동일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파동일 가능성이 크다고 그렇게 보시는 게 리스크 관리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나스닥과 나스닥 선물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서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펀더멘탈 공부방에 대한 안내 영상입니다. 펀더멘탈 공부방 자료 드디어 구 편 영상 자료는 업로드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일 편부터 구 편까지 현재 마무리를 지었고요. 십 편은 다음 주에 제가 디스코드라고 하는 앱을 통해서 질문 받고 라이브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계속 할 계획은 없는데 만약에 질문이 계속 나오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디스코드를 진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일단 십 편을 해서 진행을 해보고 질문이 많으면 또 일주 뒤에 디스코드 라이브로 진행을 하는 것도 지금 고려를 하고 있고요. 물론 디스코드에 직접 참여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을 녹화해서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펀더멘탈 회원님 중에서 시간이 안 맞아서 디스코드에 들어오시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펀더멘탈 회원방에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